안녕하세요. 제일카마스타입니다. 신형 콜로라도의 피크 캐노피 하드탑 장착했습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강을 사용해 부식이 없고 내구성 강합니다. 3방향의 문을 모두 열 수 있어서 엄청난 개방감을 가집니다. 정차 시 500kg, 주행 시 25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. 옆창을 통해 쉽게 안쪽 짐에도 접근이 쉽습니다. 큰 하중을 버틸 수 있어서 위에 루프탑 텐트 얹을 수 있습니다. 혹 전복 시에는 승객칸의 헤드룸을 완벽 보호합니다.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탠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오프로드 차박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꼬리 텐트와 함께 차박 캠핑 가능합니다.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